안녕하세요, 박두영입니다. 현재는요 G 팔 ThinQ 스마트폰을 통해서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들로 이제 깔려있는 거죠. 번들로 깔려있는 고음질 녹음 앱입니다. 어, 녹음을 하다가 지금 제가 말하는데, 이제 기본적인 이제 녹음, 어, 지향하는 부분들이 보이고요. 자동 볼륨 조절, 마이크를 일정하게 조절합니다. 약간의 컴프레서, 약간의 컴프레서이기 때문에, 어, 믹서와 이제 비교를 하면 안 돼요. 뭐 오디오 카드나 믹서 이런 거랑 비교하면 안 되고, 어, 이제 스마트폰의 컴프레서죠. 네, 뭐 퀄리티로 해서 제가 한번 녹음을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콘서트 보시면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이 보이죠? FLAC이랑 웨이브, 엠포에이, 용량별입니다. 용량별, 퀄리티별이죠. 약간 이제 보통 음질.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좋죠. 고음질, 초고음질. 어, 비트는 이십사 비트에 백구십이 킬로헤르츠까지. 와, 장난 아니네 뭐. 그리고 사용자 설정. 어, 사용자 설정은 뭐냐? 트랙과 보컬이, 어, 같이 녹음을 할 수 있는, 이제 어떻게 보면 노래방처럼 녹음을 할 수 있는 트랙 지원의 녹음 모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작게 음표 같이 이게 보이죠? 이걸 누르면 이어폰을 연결해야지만이 추가가 됩니다. 참. 뭐 마이크 설정도 가능하고요. 한번 이제, 어, 기초적으로 녹음을, 녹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녹음을 지금 시도했는데요. 그럼 녹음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이쯤 좀 가까이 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여기 보시면 limit가 있죠? limit는 어, 스마트폰용 컴프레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최대 뭐 육 데시벨까지 있고 마이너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로우 컷, 이제 저역대를 컷해서 고역대와 중역대를 좀 더 뚜렷하게 해주는 기능을 볼 수가 있고, 그 옆에는 gain, 어, 마이크 gain이에요. 멀리 있는 사물을, 어, 촬영할 때는 이제 높게, 그리고 가까이 있는 이제 사물을 촬영할 땐 좀 가깝게, 어, 개인적으로 이제 보컬 레코딩을 한다. 그럼 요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실질적으로 보컬 레코딩 할 때 gain을 많이 올리지 말고 적당히 올리면서 약간 limit를 주는 거죠, 컴프레서를. 그러면 보컬 레코딩이 굉장히 좋아요. 물론 입을 이 근방까지 가져다 대시면 훨씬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현재는요 G 팔 ThinQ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좀 멀리 떨어뜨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로우 컷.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나와서 어, 작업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잘라내기나 뭐 이런 것도 쉽게 가능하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는 어, 이게 한마디로 어, 이제, 이제 사운드 포지, 소니에서 나온 사운드 포지와 약간 유사한 세미 사운드 포지죠. 그런 형태로 해서 녹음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합니다. 녹음된 모든 것들은 잘라내기도 가능하고 뭐 플레이도 이미 뭐 가능하지만 있죠? limit는 어, 스마트폰용 컴프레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최대 뭐 육 데시벨까지 있고 마이너스. 여기 옆에 보시면 low cut, 이제 저역대를 컷해서 고역대에 맞추는 gain, 뭐 마이크 gain이에요. 깨끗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단일 트랙에 보컬만 씌우는 어, 마치 노래방 녹음처럼 해주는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알도 제가 이제 넣어놨기 때문에 뭐 준비를 했죠, 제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노래를 하나 넣게 되면 이 스마트폰 마이크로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노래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뻗은 두 다리 화려한 의상 긴장하지 마. 널 보고 있잖아. 많은 사람들 아무 느낌도 없이.
쭉 뻗은 두 다리 화려한 의상 긴장하지 마. 널 보고 있잖아. 많은 사람들 아무 느낌도 없이 믿을 건 너뿐이지. 용기를 내봐. 자신 있게 무대를 걸어. 충분히 넌 예쁘지 모델이잖아. 너의 꿈을 이루었잖아. 좋아 바람 속아 좋아 뷰티풀 걸.